예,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은요, 구독자분께서 경찰대학교 편입시험 문제 7번을 좀 <clears throat> 해설해 주셨으면 합니다 하고 문자가, 댓글을 달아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말씀을 좀 드리는데, 요거를 어떻게 좀 멋있게 설명할까 어제 좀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일단 요 7번의 정답은 4번이거든요. 4번이라고 일단 여기다 달아 놓으시고, 그러면 책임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보자고. 책임에 대해서 일단 여기 보시면은 책임의 근거와 본질에 대한 설명이거든요. 7번은. 그러면 책임의 본질에 대해서는 어떤 학설이 있고, 그 다음에 책임의 근거와 본질에 대해서 어떤 학설이 존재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깨끗하게 한번 해보자. 봤을 때 우리가 범죄가 성립했다는 말은 뭐야? 범죄가 성립했다는 말은 구속요건에 해당하고, 그리고 위법하고, 위법성을 갖추고, 플러스 뭐예요? 책임성을 갖췄을 때, 요 세 개를 갖다가 모두 갖추었을 때, 그죠? 바로 범죄가 성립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현재 7번에 대한 얘기는 어떤 거냐면은, 요 앞에 구속요건 해당성과 위법성에 대해서는 변론으로 하고, 이 책임에 대해서 떨어뜨려 놓은 거예요. 책임에 대한 거예요. 그죠? 책임성. 그러면 이 책임을 갖다가 크게 또 어떻게 나눌 수가 있냐면은, 책임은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책임 조각 사유에는, 그죠? 책임 조각 사유는 크게 두 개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하나는 책임 배제 사유가 있어요. 책임 배제 사유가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남바 2번으로 뭘 볼 수 있냐면은 면책 사유가 있어요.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볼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나눈다고요? 책임 조각 사유는 바로 책임 배제 사유와 면책 사유로 나눠볼 수가 있죠. 그럼 책임 배제 사유에는 어떤 것이 존재하느냐면은 뭐 책임 무능력, 그러니까 형사 미성년자 얘기하겠죠. 그죠? 책임 무능력자의 행위를 얘기하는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금지의 착오예요. 금지의 착오. 자, 이렇게 해서 크게 두 가지로 책임 배제 사유는 또 나눠볼 수 있고, 책임 면책 사유는 형벌 감면적 면책 사유가 있어요. 또 형벌 감면적 면책 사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로 나누어질 수 있냐면은 불가벌적 면책 사유가 있어요. 자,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덩어리로 지금 책임 조각 사유를 책임 배제 사유와 면책 사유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그 책임 배제 사유에는 또다시 이 책임 무능력자와 금지의 착오, 그리고 면책 사유에는 형벌 감면적 면책 사유와 불가벌적 면책 사유, 이렇게 크게 분류해 볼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려보고 싶어요.
그러면 자, 우리 여러분들 뭐 다 아시다시피 뭐 여기 책임 무능력자, 그죠? 무능력자죠. 책임 무능력자 같은 경우에는 누가 있어? 형사미성년자가 있죠. 그래서 몇 살? 14세 미만이죠. 그죠? 14세 미만자, 형사미성년자죠. 그죠? 예. 14세가 되지 아니한 자, 그죠? 예. 일단 요 정도의 개념을 가지고 또 계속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은, 지금 우리 문제에서 가보니까 여기에 도의적 책임론이라는 것이 있고요. 그죠? 또 하나는 사회적 책임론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이 도의적 책임론이라는 거하고 사회적 책임론이라는 이 두 개는 책임의 근거와 관련된 거예요. 책임의 근거와 관련한 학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책임의 발생 근거가 무엇인가에 관해서 도의적 책임론과 사회적 책임으로 두 가지로 찢어발겨 갖고 설명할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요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더 드려보자면은, 도의적 책임론이라는 건 그러면 뭐냐? 도의적 책임론. 도의적 책임론이라는 것은, 책임이라는 것은 자유의사를 가진 자가 자유로운 의사에 의해서 적법한 행위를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위법행위를 한 데 있다 해갖고 바로 그 윤리적 비난이 있다. 비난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리고 사회적 책임론이라는 건 뭐냐면 그 책임의 소재를, 그죠? 자, 책임의 근거를 그 소질과 그 다음에 환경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반사회적 성격에 두고 책임이라는 것은 인간의 반사회적 성격에 대해서 행해지는 사회적 비난 가능성이라 그랬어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비난할 수 있는 건지 여기에 대해서 따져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데, 여기 지금 앞대가리 도의적 책임론에 의하면 책임은 자유의사를 가진 자가 그 의사에 의하여 적법한 행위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위법한 행위를 선택했기에 이에 대한 윤리적 비난을 가하는 것으로서, 여기까지는 맞는 얘기예요. 도의적 책임론 얘기가 맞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요 뒷부분이 지금 사고 친 거거든요. 이 뒷부분에 보시면은 책임 무능력자에 대해서, 그죠? 사회적 위험성이 인정되면 사회 방위를 위해 형벌과 보안 처분을 부과할 수 있다. 요 부분이 사회적 책임론에 대한 얘기야. 그래서 요 부분이 들어가서 배려버린 거예요. 틀렸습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이 책임 무능력자에 대해서 우리 형법 도의적 책임론 같은 경우에는 그 일반인에게 부과하는 형벌 대신 바로 보안 처분을 부과해야 된다고 얘기했고요. 사회적 책임론에서는 뭐냐면은 뭐예요? 사회 방위 처분이라는 점에서 형벌과 보안 처분은 성질이 동일하다 해갖고 양적 차이가 있을 뿐이고, 그리고 또 뭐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사회 방위를 위하여 보안 처분을 해야 된다. 요런 입장이에요. 그래서 요 부분이 요 지금 요 가로쳐놓은 부분이 있잖아요. 자, 요 부분은 뭐에 대한 거라고? 사회적 책임론에 대한 얘기야. 그죠? 거기다 좀 적어 놓으셔. 사회적 책임론에 대한 얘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지금 괄호 쳐놓은 요 부분. 그죠? 요 부분이 사회적 책임론에 대한 얘기입니다. 되셨나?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려가 보자. 이제 2번에 보자고. 2번에 보시면 사회적 책임론 얘기가 나왔거든요. 사회적 책임론에 의하면 인간의 행위가 자유의사가 아니라 환경과 소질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결정론적 사고에 기초하여 책임의 근거는 행위자의 반사회적 성격에 있다는, 여기까지 얘기도 맞아요. 그죠? 쭉 다 맞는 얘기인데 지금 문제되는 점이 뭐냐면은 요 부분, 바로 책임 무능력자에 대한 거예요. 이 책임 무능력자의 행위에 대해서는 그 사회적 책임론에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은, 그죠? 보완 처분이 필요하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여기 부분이 틀렸어요. 책임 무능력자의 행위에 대해서는 형벌을 부과할 수 없고 보완 처분만 부과할 수 있게 됐다. 요 부분은 뭐예요? 요 부분은 도의적 책임론에 대한 얘기죠. 그죠? 그래서 형벌 대신 보완 처분을 과야 된다. 이렇게 입장이 도의적 책임론 얘기야. 그러니까 요 지금 괄호 쳐놓은 부분이 어떤 내용이냐면 도의적 책임론에 대한 얘기죠. 그래서 틀린 거야. 되셨나? 그래서 요 좀 정리를 좀 메모를 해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3번에 가봅시다. 3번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 건데, 자, 이건 예방적 책임론 또는 기능적 책임론이라고 하거든요. 이 책임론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있냐면은, 자, 쉽게 뭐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뭐라고 설명해야 돼? 그 책임의 본질을, 그죠? 기대 가능성으로 보는 것에 대해서 책임의 내용, 그죠? 내용, 형벌의 목적 내지 처벌의 필요성이라는 형사 정책적 관점으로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내용에 나와 있는 부분이 어느 부분이 틀렸냐면은 고의와 과실의 이중적 기능을 인정하며 이렇게 했는데, 예방적 책임론에서는 고의와 과실의 이중적 책임에 대한 얘기가 없어요. 그래서 고의와 과실의 이중적 책임에 대한 거는 뭐냐면은 저기 합일태적 책임론 있죠. 또는 고의 과실의 이중적 책임론 또는 고의 과실의 이중기능설이라고도 하는데 거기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규범적 책임론, 그러니까 최근의 규범적 책임론, 바로 합일태적 책임론에서 주장하는 거야. 여기다 좀 적어 놓으셔. 자, 고의와 과실의 이중적 기능에 인정하는 거. 요거는 뭐라고? 합일태적 책임론. 합일태적 책임론. 합일태적 책임론에 대한 얘기입니다. 되셨나? 자, 그렇게 해서 3번도 틀린 얘기고, 이제 4번이 맞는 얘기거든요. 그 4번 얘기 읽어보자고. 4번에 읽어보시면 심리적 책임론에 의하면 책임을 행위 당시에 행위자가 지니고 있었던 고의 또는 과실이라는 심리 상태라고 해요. 그러니까 중시하는 것은 심리 상태, 바로 심리적 책임론이니까 심리 얘기가 나오겠죠. 책임을 행위자의 내심 상태에 대한 사실 판단으로 파악하는 것으로 고의는 있으나 강요 행위와 같이 책임 조각 사유에 의해 책임이 부정되는 이유를 설명하지 못하는 문제점이 있다. 맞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이 심리적 책임론의 가장 문제점이 뭐냐면은 바로 강요된 행위 있죠. 그죠? 우리 형법에서 규정하고 있죠. 강요된 행위에 있어서 바로 고의는 있지만, 범죄에 대한 고의는 있지만은 바로 그 책임을 조각하는데 그 이유를 설명하지 못하는 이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죠? 강요된 행위 같은 경우 어떤 거야? 예를 들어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어? 뭐라 그러죠? 회사의 기밀을 빼오지 않으면은 너네 딸을 죽여버리겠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협박하는 거. 그래서 심리적 협박이죠. 심리적 폭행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마음적으로 뭘 어찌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 이런 걸 갖다가 우리 형법에서 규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강요된 행위라 그러는데, 이건 강요된 행위 같은 경우에는 몇 조에서 규정하고 있지? 자, 이거 보자. 형법 12조에서 규정하고 있죠. 강요된 행위. 그러니까 어떤 거야? 저항할 수 없는 폭력이나 자기 또는 친족의 생명 신체에 대한 위해를 방어할 방법이 없는 협박에 의해서 강요된 행위는 벌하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형법 제12조 강요된 행위 같은 경우에는 구성요건에 대한 어떤 범죄에 대한 고의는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것을 책임을 지우기 위해서는 좀 문제가 있다는 거죠. 왜? 누구든지 그러한 협박을 받으면은 어쩔 수 없이 범죄를 저지른다 이런 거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대표적으로 뭐라고요? 회사 기밀을 빼오지 않으면은 너네 딸을 죽여버리겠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떤 심리적 마음적으로 어찌할 수 없게 만들어서 범죄를 갖다가 일으키게 한다는 그런 맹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형법 제12조는 강요된 행위를 규정하고 있어서요. 강요된 행위 같은 경우에는 벌하지 아니한다죠. 그죠? 그래서 책임을 조각한단 말이야. 되셨나? 그래서 심리적 책임론 같은 경우에는 그것이 문제야. 이 강요된 행위 같은 것에 이 설명을 하는 데 있어서 책임이 조각되는 그 이유를 제대로 설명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되셨죠? 그래서 4번은 맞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5번에 대해서 보자. 자, 규범적 책임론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자, 5번. 자, 여기 봅시다. 규범적 책임론에 의하면 책임은 행위자에 대한 비난 가능성이라는 규범적 요소 외에 일반 예방, 특별 예방, 특별 예방. 자, 일반 예방, 특별 예방 요 얘기가 나왔는데 이건 예방적 책임론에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 얘기가 왜 들어가냐. 그래서 요 부분이 들어가서 규범적 책임론 얘기가 틀렸죠. 아닌 것이죠. X 거버리시면 되죠. 그래서 5번도 틀렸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고요. 그죠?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학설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좀 쫄아서 그러고 또 실제 판례만 맨날 다루다 보니까 이렇게 학설 얘기 나오면 좀 겁을 먹으시는 분이 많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여기다가 좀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은, 자, 깨끗하게 해보자. 자, 여기다가 설명을 드려볼까? 자, 여기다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보자고. 그래서 이 책임의, 아유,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책임의 구성 요소 또는 책임의 이 본질이라고 해야 되나요? 책임의 본질에 대해서 학설, 우리가 현재 지금 우리 교과서에 소개되고 있는 것은 어떤 것이 있냐면은 심리적 책임론, 그죠? 그리고 또 뭐가 있어? 규범적 책임론. 그리고 또 뭐가 있어? 순수한 규범적 책임론. 그 다음에 최근에 지금 주장하고 있는 최근의 규범적 책임론이 있어요. 최근의 규범적 책임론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말로는 같은 말로는 뭐가 있냐면은, 그죠? 같은 말로 쓰는 것으로 합일태적 책임론이라고도 합니다. 또는 또 어떤 사람은 이것을 고의 과실의 이중적 책임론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좀 책임의 본질에 대한 학설 좀 이렇게 공부를 해 놓으시면 좋지 않을까요? 그죠? 그죠? 예. 그래서 심리적 책임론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은 책임의 본질을 행위자의 심리적 관계로 고의 과실을 따진다는 거예요. 그죠? 적어볼까요? 행위자의 심리적 관계로, 행위자의 심리적 관계로, 그죠? 행위자의 심리적 관계로 써 고의, 아니 왜 이래 이거, 고의 과실을 따지자 그 얘기고, 규범적 책임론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은 바로 비난 가능성에 바로 책임의 본질을 두고 있죠. 비난 가능성. 그죠? 역시 순수한 규범적 책임론도 뭐예요? 비난 가능성이죠. 그죠? 할 수 있음에도 넌 왜 이런 범죄를 저질렀냐. 잘못됐다 이거죠. 역시 합일태적 책임론 역시 뭐다? 이것도 역시 비난 가능성이죠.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요 심리적 책임론 같은 경우에는 바로 책임의 구성 요소에 있어서 책임 능력 같은 경우에는, 그죠? 심리적 관계가 아니므로 책임의 구성 요소로 보지 않고 그 전제다 이렇게 보고요. 그래서 책임의 형식에는 고의와 과실로 쪼개서 볼 수 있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규범적 책임론 같은 경우에는 뭐뭐로 보냐면은 책임 능력과 고의 그리고 기대 가능성 요 세 가지로 보는 거예요. 자, 규범적 책임론 여기다 이렇게 적어볼까? 그 세 개 책임의 구성 요소에는 책임 능력, 그 다음에 또 뭐다? 고의, 책임 능력, 고의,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뭐다? 바로 기대 가능성.
기대 가능성. 그래서 규범적 책임론의 바로 책임의 구성 요소에는 요런 세 가지로 본다. 그 다음에 순수한 규범적 책임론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다 좀 적어볼까? 자, 순수한 규범적 책임론에서는 총 네 가지로, 자, 세 가지로 구분하는데, 일단 책임 능력, 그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뭐예요? 위법성의 인식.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야? 바로 기대 가능성. 기대 가능성이라니까 애들 무슨 말 어려워하시는데, 적법행위를 할 수 있느냐를, 적법행위를 기대할 수 있느냐라는 걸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뭐 회사 기밀을 빼내오지 않으면 딸내미를 죽여버리겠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떤 누구든지 회사 기밀을 안 빼올 수가 없겠죠. 자기 딸내미를 살리기 위해서. 그죠? 그래서 바로 그러한 사람에게 바로 적법행위를 기대하기는 곤란하다. 그걸 갖다가 뭐라고 해요? 바로 기대 가능성 이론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여기 뭐 나와 있지만은 최근에 규범적 책임론, 바로 합일태적 책임론이라고도 따로 다른 말로 부르는데, 또 다른 말로는 고의과실의 이중적 책임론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쨌든 책임론에 대해서 그렇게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수업을 할까요? 그러면은 어떻게 저한테 뭐 영상 만들어 달라 하시는 분, 구독자분 어떻게 아시겠죠? 그죠? 만약에 이해 안 간다, 나 도대체 뭔 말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다시 거기다가 질문해 놓으시고요. 영상 다시 또 만들어 볼게요. 최대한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영상 만들었다고 만들었는데, 만약에 좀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이러면은 다시 한번 설명해서 올려드릴게요. 고맙습니다.